할렐루야. 부활 후에 맞는 첫 번째 새벽 기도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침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분에게는 그 아침이 새롭게 맞는 정말로 특별한 그런 시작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분들에게는 그 아침이라는 것이 그냥 늘상 맞는 정말로 평범한 일상의 한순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특별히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기 위해서 묵상을 하다가 문득 이제 예전에 아버지께서 수술을 받으셨던 그 순간을 좀 기억을 해봤습니다. 위암에 이제 초기 위암을 판정을 받으셔가지고 위험하신 상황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절제 수술을 받아야 되고 나름의 위험성이 있는 그런 순간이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의사는 괜찮다, 수술하면 금방 나을 것이고 3기, 4기가 아니라 중간 정도 2기 정도밖에 안 되는 거니까 그 위험성이 극히 낮다라고 했지만 어쨌든 암이라는 이름이 있기에 걱정하는 마음으로 그때 이제 아버지께서 사역하셨던 교회 교인분들에게도 중보기도를 부탁드렸고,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아버지와 함께 병원에 있으면서 <clears throat> 수술대에 올라서신 아버지를 위해 계속해서 중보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 수술을 마치시고 나오신 이후에 항상 몸이 약해지신 아버지를 간호하기 위해서 옆에 계시던 어머니, 그리고 저도 그렇게 아버지 곁에 있으면서 그때마다 생각 들었던 것이 왜 이렇게 밤이 늦게 갈까? 항상 아버지에 대해서 긴장하고 어떤 상태이신지를 지켜보고 하다 보니 항상 아버지의 곁에 있을 때마다 아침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아침이 오는 순간이 얼마나 기다려지던지요. 그리고 동시에 그 밤이 왜 이렇게 길까? 왜 이렇게 내가 걱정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간호를 하고 밤을 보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로 예언하신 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살아나신 그 순간을 모두가 목도하고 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성경에서 증언하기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그 모습을 바로 모두가 다 알아채고 그 현장에서 기쁨을 나누었던 것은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처음에 막달라 마리아를 포함한 여성들이 그 안에 있었고 그곳에 방문을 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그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도마 그리고 엠마오로 갔던 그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두 제자들에게까지 예수님의 부활은 차근차근 예수님께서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아, 정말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예수님을 따르던 이들이 깨닫게 되었었죠.
그들이 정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기 전까지 그들은 슬퍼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예를 한번 살펴볼까요? 그들이 길을 가면서 예수님께서 그들 옆에 나타나 함께 길을 가십니다. 그런데 그들이 왜 그렇게 근심하고 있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자, 당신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소식을 알지 못하시오? 라고 반문하면서 마땅히 그리스도여 하실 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고, 선지자이신 분이 그렇게 죽으셨다라고 굉장히 억울하게 토로하는 그 제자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수님 되심을, 정말로 그분이 말씀하셨던 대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제자들이 깨닫기 이전까지는 그들 또한 다르지 않게 슬퍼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밤이 지나가고 아침이 밝아오는 그 순간은 언제나 찾아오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사실이 분명히 그냥 존재하고 아침은 당연히 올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분명하고, 우리가 밤중에 있을 때 어떠한 상황, 어려운 상황이나 우리가 힘든 상황 가운데 있을 때는 아침이 정말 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왕왕 있다라는 것이죠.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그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인지한 이후에 다시 부활하시고 그들 옆에 나타나시기까지 그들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정말로 말씀하신 대로 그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고 나서야 제자들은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지요. 그 전까지 그들은 여전히 인간적인 시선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 그것까지만 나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품으셨던 그 구원의 역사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나누셨던 것처럼 부활의 역사는 그냥 단 한 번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현재 진행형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하기를 우리가 삶에서 겪고 있는 많은 사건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나아가서 겪게 되는 그 고난들을 지나가면서 이것이 언제 끝날 것인가, 언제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경험하게 될 것인가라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각각에게 당신이 보시기에 좋은 대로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획을 세워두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동역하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당신의 영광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을 치르고 또 감당할 만한 고난을 지나가고 있던 그 순간에, 그 마지막 순간에 언제나 우리를 들어쓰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의 말씀에서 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세상이 어떤 방식으로 반응했는지를 조금이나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로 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좀 살펴보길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니 어둠이 깨닫지 못 빛이 어둠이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지만 어둠 가운데 있는 세상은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몰랐다라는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공생애 사역 이전에 예수님께서 나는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왔다라고, 그리고 그리스도로서 어떤 삶을 사시고 또 어떻게 부활하셨는지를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난 이후에야 아, 정말로 예수님께서 빛이셨구나라는 사실을 제자들이 깨달았지만, 그러나 여전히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그분이 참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증언하기 이전까지, 증언하던 그 시절까지도 세상에 있는 많은 이들, 특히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성 모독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그 사실만 알고 있는 세상의 많은 이들은 여전히 그 사람은 나사렛의 예수가 아니냐, 선지자가 어떻게 날 수가 있겠느냐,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성 모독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사람이 어떻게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고 핍박하고 달려들었던 그 모습들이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에서 읽었던 말씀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정확히 모르는 이들의 모습, 그리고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품으신 뜻과 계획, 그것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그 계획으로 말미암아 영광 받으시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믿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는 고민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의 역사를 믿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고 당신의 자녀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간혹 우리는 우리에게 닥쳐온 그 고난에 있어서 그 부활의 역사가 우리에게 과연 작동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 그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따르고 있는가에 대해 물어본다면 사실 자신 있게 나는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에 대해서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인내하시되 그 인내하는 것을 당신 혼자만 감내하지 않으시고 또 우리 혼자만 고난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도록 그렇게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고 우리와 함께 슬퍼하시고 우리 곁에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을 함께 감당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한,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푸시기 위한 그 은혜의 역사는 언젠가 찾아올 아침과도 같은 그런 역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밤중에 있고 우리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고 우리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가 신뢰해야 되는 것은 언젠가 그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의 역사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구원의 아침이 언젠가 분명히 올 것이다라는 사실을 믿고 기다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 새벽성회 기간 동안에 우리가 주기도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나누고 또 고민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에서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숨쉬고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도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바란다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서 살아간다는 것이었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다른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시길 원한다라는 것 또한 우리가 용서할 능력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 능력을 힘입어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게 해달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고백 또한 마찬가지지요. 세상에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사람들이 바라고 사람들이 목적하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함으로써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길 원한다라는 그런 고백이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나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인지하고 있는 그 어려움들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언젠간 분명히 이 어려움이 끝이 있을 것이고 이 고난은 지나갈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고난이 지나갈 때에 아침과도 같이 우리에게 그 끝을 선사해 주실 것임을 믿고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그 고난을 감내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고난을 겪고 있었을 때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모든 고난과 모든 어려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먼저 경험하시고 이겨내셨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라고 먼저 선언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그 고난과 어려움에 대하여서 어떤 결말이 남아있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지요. 본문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슬퍼함으로 노래하고 있는 그 노래 가운데서도 여전히 여호와는 선하시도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비록 자기의 조국은 바빌론 제국에 의해서 멸망했고 그리고 많은 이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이후에 희망이 있을까라고 의심할 만한 그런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슬픔은 나의 슬픔이고 여호와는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선포하셨던 그 복음의 말씀들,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던 말씀들이 여전히 유효함을 예레미야 선지자는 믿고 기다리고 여호와는 선하시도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아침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침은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오는 것이기에 내 동포들이 언제 다시 유대로 돌아올 수 있을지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품으신 그 선하신 뜻이 언젠가 이루어질 것임을, 설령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분명히 이루어주실 것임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바빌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분명히 70년의 시간이 지난 후에는 다시 그들이 그들이 살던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은 분명히 긴 시간입니다. 두 세대가 지나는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이 지났던 많은 순간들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지낸다? 인간적인 시선에서는 분명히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바빌론 제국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들을 끌고 가기 이전에, 그리고 70년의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긴 시간 동안 그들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또한 지켜주셨던 전례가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이집트의 450년 히브리 노예들을 이끌고 가나안으로 이끄셨던 그때 너의 후손들을 창대케 하리라라고 말씀해 주셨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하셨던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그들을 끌어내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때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70년이 지났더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시고 약속을 지키셔서 그들을 바빌론으로부터 그리고 페르시아로부터 유대 땅으로 다시 이끌어 오실 것임을 믿었어야지요. 부활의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언젠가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그들의 죄를 구하기 위하여 어린 양으로 삼아주실 것이다라는 사실을 그들은 믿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5절 말씀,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처럼 여전히 그들은 깨닫지 못했을 뿐이지요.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이고 우리의 어려운 바, 우리의 필요한 바 그 모든 것들을 이미 앞서셔서 채워주실 것임을 약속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어려움 가운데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되실 것이다라는 약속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약속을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혹 여러분은 지금 이 밤이 영원히 지속되리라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진 않으시겠지요? 아침은 분명히 옵니다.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해는 저 산에서 떠오를 것이고 어둠은 물러갈 것이고 우리는 우리 주변에 무엇이 있었는지 새삼스럽게 그 아름다운 꽃들과 푸르른 식물들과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아름다운 산의 풍경까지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어두울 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죠. 그러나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해가 밝아오는 순간 우리는 주변에 그런 것이 있었노라고, 아름다운 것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했노라고 깨닫는 순간이 분명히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당신의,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방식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냈던 고난의 시간들은 너무나 고통스럽고 길기만 했지만, 우리가 느끼기엔 그랬지만, 그러나 그 모든 순간을 지나오고 나서 마침내 우리가 그 결말을 맞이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순간 우리가 돌아다 보면 그 고난의 시간, 그 역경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시간이었음을 새삼 깨닫게 되는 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주변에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를 통해서든 혹은 방송을 통해서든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사건들을 이야기를 통해서 들려주는 것들, 많은 내용들을 살펴보면 하나같이 다 그렇습니다. 그 시점에서 그들은 절망하고 어려웠고 내가 이 순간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의심을 품게 마련이었지만, 그러나 분명하게도 그들에게는 결말이 있었고 그리고 그들의 결말에는 하나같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고백을 그 간증 가운데 섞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간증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고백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올려드릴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부활의 역사는 분명히 일어났습니다. 단번에 그 과거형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역사를 힘입어 예배의 자리로 그리고 일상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쉽지 않은 길이겠지만, 그리고 고난이 분명히 따라올 수밖에 없는 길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에 아침이 밝아올 것임을 의심하지 말고 나아가십시오. 이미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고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바를 이미 치워버리시고 그 앞으로 나아가자라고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찬송가의 가사처럼 대장 되신 예수께서 이미 세상과 싸워 이기시고 그 앞으로 나아가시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단순하죠. 예수의 뒤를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그 구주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음성을 거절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나가서 싸워 이기실 것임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경을 넓혀 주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지경을 넓히는 가운데 우리가 싸워야 할 바를 이미 이기시고 우리에게는 그 넓어진 지경으로 나아갈 것만 명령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나 예배를 통해서나 그리고 기도와 찬양, 우리에게 주시는 그 수많은 은혜의 수단들을 붙잡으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시는 그 지경으로 나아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